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위치한 K탑 하우징에서 완공한, 여기는 충남 태안군 이원면에 바닷가 근처에 멋지게 설치된 16.5평의 쌍다락이 포함된 새로운 세컨하우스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네, 펜션 목적으로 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앞에는 이렇게 조경도 지금 꾸며지고 있고요. 여기 테니스 동호회 분들이 여기 땅을 매입을 해서 여러 채를 동시다발적으로 제작하시면서 이번에 K탑 하우징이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1층이 16.5평, 다락 3.5평씩 양다락으로 제작이 돼서 23.5평형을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오른쪽에는 거주를 하시고요. 왼쪽에는 게스트하우스 룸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번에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쌍다락형 16.5평의 게스트하우스 룸을 포함한 소형주택에 대해서 K탑하우징 대표님 모시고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K탑하우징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대전 박람회에서 뵙고 두 번째 뵀는데요.
예, 이제 장마철이라 이제 촬영도 좀 해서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께 인사도 다시 드리고 건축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고 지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주 나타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여긴 어딜까요?
예, 충남 태안입니다.
충남 태안.
예, 바닷가가 딱 진짜 앞에 보이고 이 땅을 사게 된 동기는 테니스 동호회 분이시더라고요.
네. 아.
테니스 동호회 분들이 한 10분 계시는데 그분들께서 모여서 땅을 이제 분할된 땅을 이렇게 예, 다 10채 정도 분량을 땅을 사셔가지고 먼저 내가 먼저 짓겠다.
네. 오른쪽에요. 오. <laughs> 네네네.
예, 먼저 짓고 마음에 들면 너네들도 같이 짓던지. 우리 모델이 이제 유럽풍 Spanish 기와잖아요.
그렇죠.
기와집이 이렇게 여러 채 있으면 또 마을이 되는 또 그런 또
효과가 있으니까요. 예.
그런 시리즈가 나오니까 여기에도 갑자기 징크가 나와버리면 또 보기 안 좋으니까 우선 기와집으로 선택을 저희가 받았어요.
<laughs> 네네.
우리 건축주님께서는 이 집을 게스트하우스 겸 우리 그 실 거주로 주거로 하실 계획이신 거예요.
네. 아, 몇 평으로 지금 지으신 겁니까?
그래서 예, 16.5평입니다.
16.5평.
예, 주거하실 평수는 10평, 그리고 게스트하우스는 6.5평 해서 16.5평으로 지셨고, 다락방은요, 거주하시는 곳에는 다락방 키 높이를 올려서 평당 200만 원 더 하셔가지고 3.5평, 여기 6.5평은 다락방 높이를 안 올리셔가지고 서비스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예. 10평. 네. 네. 네네. 네. 네.
집이
상당히 이쁜데요. 제가 봤을 때 <laughs> K탑하우징에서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제일 예쁘게 짓지 않았나?
예, 항상 멘트가 똑같으시네.
<laughs>
세종시도 그렇고 <laughs> 아산에도 그렇고 태안 어디라고 또 얘기하면 또 건축님들께서 또 우르르 또 바이크 타고 오실 것 같아가지고 태안군의 요 바닷가가 있는 요 진짜 분위기 죽이는 곳에 제가 와 있습니다.
네. 예. 네.
건물 높이는 5.4m.
네. 5.4m. 네, 현장 건축한 거죠?
예, 그리고 현장 건축이고요.
네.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주거용입니다.
예.
예, 그리고 다락방까지 따지면 20평이 넘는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앞에 캐노피가 상당히 넓게 요번에 제작을 해주셨는데, 네.
예. 네. 예, 캐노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건축주님이 원하는 자재로 우리 건축비에 맞게 우리가 이제 편백을 해드렸는데 건축 자재에 따라 이 추가 비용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요건 캐노피 지붕도 뭐 Spanish 기와풍인데요.
네.
요거 어떻게 지금 마감이 되는 거죠?
우선 캐노피 같은 경우는 기둥이 많이 좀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Spanish 기와랑 똑같이 생긴 금속 기와, 예, 그냥 똑같아요.
네. 금속 기와로. 네. 네.
그냥 만져야 알 수 있는 그런 정도고, 그런 재질로 올려야지만 나중에 눈이 오거나 이렇게 쌓여도, 예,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집만, 주택만 저희가 Spanish 점토 기와로 올려드리고, 이런 캐노피나 sunroom 같은 경우는 금속 기와로 저희가 이거 대체로 같이 해드리는데 색은 맞춰드리니까 봐도 몰라요.
네네. 네.
예, 저밖에 몰라요.
<laughs> 네네네.
예, 저는 알아요, 근데.
<laughs> 네네네.
<laughs> 예.
자, 벽체 마감. 네, Spanish 기와를 통해서 지붕 마감이 되고, 이 벽체는
예. 예. 요거는 스타코 플렉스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스타코하고 스타코 플렉스하고 다른 점.
예, 틀려요.
네.
예, 스타코 플렉스는 해외, 외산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스타코는 국산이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 뭐 외제차라 보시면 되고, 국산차는 스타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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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요. 그것도 옵션입니다. 예.
요거 세라믹 siding으로도 뭐 원하시면 가능한 건가요?
세라믹 siding도 이제 다 가능하죠.
Spanish 기와가 블랙 색상도 있더라고요. 블랙 색상, 예.
Spanish 기와는 블랙부터 적색부터 해서 파란색은 없어요.
예. 네.
노란색도 없지만 블랙, 적색, 갈색, 뭐 초콜릿색 한 10가지 정도 돼요.
네. 색상 선택 가능한 거예요? 네.
그 색을 고르시면은 추가 비용 없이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고, 제가 제일 권해드리고 조언해드리고 싶은 거는 유럽풍만 나는 그런 모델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여기가 방, 네, 환기창, 네, 될 것 같고요.
예. 이쪽은 방이고, 건축주님께서 거의 바다를 보시면서 스트레스 풀고 힐링도 하시는 그런 전망이라 보시면 되고, 우리 게스트하우스도 마찬가지 거실로 인해서 밖으로 나와서 고기도 거먹고 뭐 그런 연출을 많이 하셨어요.
네. 네. 반대쪽 바다입니다. 이야. 네. 네. 네.
딱 좋아요.
네.
그래서 보니까 지금 충남 태안에서 아마 이 정도로 이렇게 좀 이쁘고 건축비가 착한 집은 아직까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예, 저희는 건축비가 착합니다.
네네네.
예, 진짜 착합니다.
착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기초공사, 토목공사, 뭐 설계 일괄적으로 이번에도 진행하셨는지.
예. 저희가 지금 계속 설계 인허가부터 토목 설계는 그쪽 지역에다가 우리가 조달해서 같이 연결해서 건축주님과 같이 설계를 같이 하게끔 저희가 조인시켜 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착공이 떨어지면 귀찮아도 한 번씩 오시면 나중에 탈이 없지만 알아서 하세요 했다가 나중에 우리가 알아서 했다가 다시 빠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 그냥 자주 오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분은 텐트 쳐놓고 살고 있어. <laughs> 예, 예,
<laughs> 네네네. 그럼 더 꼼꼼하게 지킨 짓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왼쪽에도 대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게스트룸.
게스트룸이고 여기는 고기 구워 먹고 그냥 여기 힐링하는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네네네.
예, 그리고 건축주님에서 앞으로 계획은 겨울 되면 추우니까 sunroom도 이렇게 폴딩 도어로 돌릴 예정이고, 그때는 제가 또 초저렴한 가격으로 시공할 예정입니다.
네. 아하. 예. 왼쪽에 여기, 예, 출입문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후문인가요?
여기 이제 게스트하우스 입구, 예, 아주 분리를 해놨어요.
게스트하우스를, 네, 분리해놨으니까, 여기서 출입을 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고요.
예, 예, 분리해서 예,
옆에 측면 환기창.
네,
네. 그리고 후면 보겠습니다. 저는 전면도 예쁜데, <laughs> 네, 후면을 이렇게 예쁘게 한 집은 제가 처음 봤는데요.
예.
<laughs> 상당히 예쁘네요.
뒤에는 산이니까 또 맞춘 것 같아요.
예.
예.
여기가 뭐 앞으로 해도 <laughs> 되게 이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 저희 보일러실 따로 돼 있고요.
야. 네.
여기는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모두 가능하고, 예, 난방은 습식으로 다 해놨어요.
네. 습식 난방. 네. 네.
예.
대표님, 요번에 바뀐 게 밑에 기초를 파벽돌로 포인트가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요거를 이제 건축주님 댁에 이렇게 해드렸는데, 이 파벽을 제가 좀 이따 파격적으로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보일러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네, 보일러실도 이렇게 따로, 네, 마련을 해 주셔가지고 후면에, 네,
네. 예. 보일러실은 어차피 벽에 붙어 있는 거니까 여기에 뭐 삽이나 이런 뭐 자전거나 이런 거 좀 놓을 수 있는 공간.
네, 네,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정화조, 예, 여기는 정화조인데요.
까지, 네, 네네,
여기는 바닷가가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일반 뷔페식 정화조가 안 되고요.
네, 네, 아, 네.
여긴 특수 정화조가 들어가야 돼요. 바닷가 때문에 환경 오염을 생각해서 좀 비쌉니다. 정화조는 지역마다가 조금씩 그 지자체마다 틀려요. 조금 여기서 떨어지면 또 이 정화조가 아니에요.
<laughs> 그렇습니까? 아.
예, 바닷가에 가까울수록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되고, 좀 멀리 산 쪽으로 가시면 바닷가가 보여도 멀리 가시면 이 정화조가 아닌 일반 오수화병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바닷가 바로 앞에 이렇게 지어진 16.5평에 양다락해서 7평, 그래서 23.5평형으로 제작된, 네, 펜션 용도로 제작된 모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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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실내 대표님 궁금한데요.
예. 예, 들어가시죠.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현관.
예, 현관입니다.
네. 네.
예, 여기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 예, 위생을 생각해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중문을 열고 이렇게 올라오면 됩니다.
신발장이 네, 분리형으로. 네. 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인데요.
네. 네.
10평입니다. 예, 10평이고 저희 그 1박 2일 빨강머리앤이라는 모델이 보셨죠?
10평. 네. 네네네.
10평짜리 모델 똑같아 보시면 돼요. 예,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여기 주방을 이렇게 저희가 꾸며드렸고, 예, 그 여기서는 식사하시고, 저희 모델은 K탑 하우징 모델은 항상 석가래가 있다는 거.
주방. 네. 주방은 디귿자 주방. 네. 네. 석가래. 네.
예, 그리고
지붕에. 네네. 전면 대창은 여기 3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2.45, 2.4m.
2.45, 2.4m. 예.
예, 그 높이는 2m.
2m. 예, 네네.
그래서 이 정도 view로
야, 일단 view가 대표님, 기가 막힙니다.
예,
네네. 바닷가를 지금 물이 안 돌아서 그런데, 예, 기막힌 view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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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오시면 차는데. <laughs> 예, 예, 이 거실장도 너무 커도 이 프라이버시 때문에 한 요 정도가 딱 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저녁에 오면 더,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안쪽에 방이 있습니다. 네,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안방에서 지낼 수 있는, 네,
네, 여기는 대략 평수가 2평 반 정도 되는데요.
네, 2평 반, 네,
여기 뭐 침대 들어올 예정이고, 건축에서 여기서 노래방기도 갖다 놓으셨는데, 굉장히 여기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노래방도 돼 있으시고, 네, 네, 환기창도 전면, 측면 다 내주셨고, 네, 환기창도 뭐 작지 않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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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도면, 네, 쓰셨습니다.
예. 저희는 시스템 창호 들어가고요.
네, 네,
저희가 여기는 중부 2지역이지만, 예, 중부 1지역에 가까운 저희가 시스템 창호로 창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단열 하나는 끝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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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멀바울 통해서 창틀을 만들어 주셨고, 네, 전체적으로 이 벽지는 뭐 일반 벽지가 아니고,
예. 예. 저희가 두 가지 마감을 하는데요.
네,
실크 벽지 도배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요거는 페인트, 칠, 도장입니다.
네, 페인트, 네, 친환경, 예, 도장 페인트로, 네, 네네, 알겠습니다.
도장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예.
자, 이렇게 해서 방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일단은 여기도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죠.
예. <clears throat> 네. 네. 예, 화장실은, 예, 화장실은 이쪽으로 이렇게 좀 아담하게 넣어놨는데요.
여기가 거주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이 안쪽에 보면 화장실,
예.
네, 여기 파티션 되어 있고, 고정 샤워실, 네, 요번에는 약간 어두운 색상의, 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등, 네, 삼색등, 네, 삼색등 거울 또 기본 좋았습니다.
예. 예. 예, 실용이네. 예. <laughs> 예, 이렇게
그리고 수건장은, 네, 위아래로 열릴 수 있도록, 네, 쇼업쇼버가 되어 있는 수건장. 지금 이 부분은, 네, 청소를 하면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laughs> 네, 깔끔하게 지금 아직 지금 입주 청소 전입니다.
예, 요번에 이제 물 청소를 이제 해야 되는 새 거라 그래요. 예, 예, 비닐 뜯어야지 이제.
네, 새 거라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젠다이까지 되어 있고 좌변기 세면대가 되어 있는 그런 화장실.
예. 계단 밑에는 항상 다용도실이 따로 이렇게 있고, 예, 꽉 찼네, 꽉 찼어.
네. 아, 여기도 다용도실인데 짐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네.
연결된 것도 한번 보시자고요.
네네.
게스트하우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연결된 부분. 네, 이렇게 들어가면 네, 게스트하우스로 직접 네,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게 6.5평.
6.5평. 예.
네, 아.
여기는 또 손님들 밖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거실창까지.
네. 네. 거실 대창.
예.
네.
괜찮습니다.
네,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출입문이 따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여기 현관으로 보시면 돼요.
네, 여기가 현관.
예.
네. 되어 있고, 여기 측면에 네, 환기창 되어 있고, 이렇게 고정 샤워실 따로 또 만들어 주셨네요. 네.
아무래도 6평이니까 6.5평이니까 얘도 집이에요.
예. 네.
그래서 집만 붙인 것 뿐이지 똑같이 주방, 화장실, 다락방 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네.
예.
16.5평에 이렇게 알차게 제작되는 그런 구조네요.
예. 저희는 K탑이니까.
네. <laughs> 네네.
<laughs> K탑 하우징이니까.
네, 화장실 보겠습니다. 화장실도 수건장 또 되어 있고, 여기도 삼색등.
예.
네. 이렇게 삼색등 되어 있습니다. 자그마치만 젠다이까지 화장실 세면대, 좌변기까지 다 넣어 놓은 그런 상태고요. 돔으로 마감이 되셨고, 네, 이렇게 환기창까지, 네, 환기팬까지 다 구색이 딱 갖춰진, <clears throat> 여기가 뭐 게스트하우스용 주방, 네, 일자 주방에 상하부장 딱 세팅이 딱 되어 있고요.
예, 예. 네. 예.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되어 있네요.
이것도 수납 공간인데요.
네.
이렇게 좀 아주 꽉 찼습니다.
네. 꽉 찼습니다.
예, 예.
네. 게스트용 다락.
예.
네.
그냥,
이거는 서비스로 해주신 다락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낮은 감이 없잖아 있을 겁니다.
예, 예. 여기 써 있어요.
네.
겸손의 계단.
네, 겸손의 계단. 네.
정숙하게 올라가시라고. 머리 부딪히니까 정숙하게 올라가셔야 돼.
정숙하게. 네. 네, 머리 살짝 닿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나, 네, 요거는 서비스로 만들어 주신, 상당히 넓습니다.
예, 예, 예. 여기는 쓰면 안 되고요.
네. 네.
요거 이렇게 앉아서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런 view, 이렇게,
네. 이야, 바다 view를 볼 수 있는. 네.
뭐 연인들끼리 왔는데 뭐 싸웠어, 또 싸웠어. 예, 그럼 또, 뭐 분리를 하면 또 고해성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같이 한 곳을 그냥 바라보고 그냥 화해할 수 있고 또 미래를 위해서 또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네네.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뭐 다락에서 한 두세 명, 서너 명 취침하시고, 네.
예. 앉거나 눕거나, 예, 그 두 가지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반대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반대쪽은 이렇게 산을 바라볼 수 있는 네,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예.
난방은 여기 바닥 다 들어와 있지 않겠습니까?
다락방은 아무래도 습식이 어려우니까 다락방은 저희가 전기로 하는 온돌 난방, 그 난방으로 저희가 넣어드렸고요.
네. 예. 온돌 난방. 네. 자, 머리가 안 닿는 일반 다락이라면 이제 네, 옵션을 추가한 좀 전고가 높은 네, 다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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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거예요. 그냥 600만 원, 3평 그냥 계단 빼주고 3평으로 잡고 600만 원에 평생 서서 다닐 거냐.
네. 네.
그냥 <laughs> 이게 앉아있을 거냐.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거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서서 다닐 수 있는 다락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럴까요? 예, 예.
네네.
네, 대표님. 아, 대표님 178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아우, 제가 좀 전에 살짝 저기 방심했는데, 제 키는 178이고, 요 높이는 179예요.
<laughs> 예. 179. 와.
180 안에서만 저희가 키 높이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요 높이는 진짜 2층이라 보시면 되고요.
거의 2층이네요.
요 높이로 그냥 600만 원에 그냥 평생 이렇게 하실 건지, 아니면 아까 <laughs> 앉아있는 자세는 서비스니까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저는 600만 원 투자를 해서 이렇게 고를 높일 것 같습니다.
600만 원. 예.
네.
예.
자, 여기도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네, 픽스창 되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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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다를 지금, 아, 바다가 지금 물이 들어왔으면 더욱더 보기 좋았을 텐데 어찌됐든 바로 뻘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네.
아주 그냥 딱 두 명 앉을 수 있게끔 아주 연출을 잘 해놓으셨네요.
네. 잘 오셨네요.
건축주님께서.
네.
예, 감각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밑에를 내려보는 모습.
예.
네.
예.
요번에 대표님 이 난간도, 네, 철제 난간 아니고 목재로 다 이렇게 변경을 해주셨네요.
예. 아, 철제가 자꾸 이제 말썽을 일으켜가지고 목조는 이 나무와 나무 사이를 고정을 하기 때문에 절대 틀어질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철제는 나무와 철이 궁합이 안 맞기 때문에 피스를 박으면 처음엔 단단할지 몰라도 이게 난간을 자꾸 올라왔다 갔다 하면 흔들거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답이 안 나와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무만 다 손실되고 이 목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16.5평에 다락 7평 포함해서 23.5평형의, 네, 이렇게 펜션 용도로 제작된 모델에 대한 가격 정보는 대표님 1층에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5평. 예, 예. 네. 예. 예.
이번에 이벤트가 있다고 했습니다.
끝까지 저 시청을 해주셔야 진짜 돈 모으는 겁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내려가 보시죠.
예.
네네.
I call you up, you knock on my window. White wine, the emptiness you leave on my pillow every time. It's like a stupid, toxic, wonderful game we play. What is this tasty sugar poison that we have made? Marmalade. You call me up, I'm already at your door. Somehow I haven't noticed the candles on the floor until now.
It's like a stupid, toxic, wonderful game we play. What is
네, 이상으로 충남 태안에 멋지게 바닷가 근처에 설치된 23.5평, 네, 실평수는 16.5평으로 제작된 K탑 하우징의 네, 펜션 용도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네. 네. 네.
가격 궁금합니다, 대표님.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평당 500만 원이에요. 뭐 아직 변함은 없지만 평당 500만 원이지만 이벤트도 되게 중요하죠.
네.
이벤트는 평수 관련 없이 10평이든 20평이든 30평이든 저희는 이벤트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기초를 치고 나면 밑바닥이 기초가 보이는 게 싫어서 이렇게 좀 가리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부분을 저희가 파벽으로 돌려서 이쁘게 이벤트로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항상 그 이벤트 말씀하시지만 집은 클수록 내가 가져가는 게 많기 때문에 30평대부터는 저희가 기초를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30평 이상부터는 기초 서비스입니다.
아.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우리가 에어컨을 서비스로 계속 해드렸잖아요. 나머지 인덕션이나 뭐 각종 실링팬이나 이런 거는 다 서비스로 나가는 부분이고요. 에어컨만 저희가 앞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으로 좀 바꿀 예정이라 그거는 나중에 건축주님과 계약하시게 되면 저희가 협의해서 업그레이드 되는 그 에어컨으로 저희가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아.
건축 인허가는 2달 걸리니까 인허가 기간 지나면 내가 공사할 수 있는 기간을 딱 답이 나올 거예요. 지금 계약하면 딱 앞으로 2달 후에 공사가 거의 가능하다는 거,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뭐 계약한다고 바로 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네네네네.
예.
자, 태안에 또 다른 현장, 예, 지금 거의 완공이 지금 거의 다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큰 집, 작은 집으로 이렇게 구분을 했는데, 요번에는 작은 집도 이런 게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다시 또 다음 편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 모델이 완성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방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더웠는데 대표님 고생 많으셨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Pretending. Can't you see I've nowhere to hide now? Let's agree to figure this out right now. Unless we both decide to let it go before we even try. I know we got a losing hand, but I want you to understand that this ain't got nothing on me and you. No matter how badly that we've been bruised, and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Our story doesn't have to end. I'm sorry we got out in such a hurry. We went to the bottom, but it was worth it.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Hey, yeah. I wonder why I'm lying awake here. It would be a crime to say I don't miss you now. I guess we both agree that losing us is harder than it seems. I know we got a losing hand, but I want you to understand that this ain't got nothing on me and you. No matter how badly that we've been bruised, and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Our story doesn't have to end. I'm sorry we got in such a hurry. We went to the bottom, but it was worth it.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I know we got a losing hand, but I want you to understand that this ain't got nothing on me and you. No matter how badly that we've been bruised, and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The story doesn't have to end. I'm sorry we got out in such a hurry. We went to the bottom, but it was worth it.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Look at me, I'm fine here without you. I can see that you're doing pretty well too. I guess we're good at pretending. Can't you see I've nowhere to hide now? Let's agree to figure this out right now. Unless we both decide to let it go before we even try. I know we got a losing hand, but I want you to understand that this ain't got nothing on me and you. No matter how badly that we've been bruised, and maybe we could still be friends. Our story doesn't have to end.